부부간의 갈등이 굉장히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종지부에는 이별수까지 들 수도 있는. 네, 안녕하세요. 천신도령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 하시는 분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죠.
네, 오늘은 제 주변에 요식업을 하시는 분이 하나 계신데 그분이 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물어봐 달라고 좀 부탁을 받아서 제 지인의 사주를 좀 들고 왔습니다.
네. 네.
혹시 가능하실까요?
아, 네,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그러면 사주가 어떻게 될까요?
네.
이분 남자분인가요?
네.
남자분이고. 오, 결혼의 수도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보이. 또 배필이 혹시 있으시나요?
네네네. 있으시죠?
그분은 몇 년생일까요?
아, 사모님 것도 필요해요?
네.
어, 저 사모님 거는 잘 몰라가지고 혹시 그냥 이분 거로만.
네. 요것만, 요것만 그럼 볼게요.
네. 네.
자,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일단 이름이 없는 상황이니까 일단 사주에 태어난 해운년과 그 다음에 월일을 놓고 봤을 때 요식업을 하신다 라고 보여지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름이 널리 알려질 사주예요. 어디 뭐 이렇게 소프트를 받던지 아니면 유명세를 좀 가져야 되는 상당히 좋은, 그리고 머리도 상당히 좋고 하는 편에서 대신에 한 곳에 올인을 하는 사주예요.
음,
근데 중요한 건 올해가 사실 좀 잡음이 굉장히 심하실 수 있는 사주예요. 작년보다 올해가 해운년에 들었었을 때 하반기로 갔을 때 큰 분명히 집안에 문제가 생기든지 어떤 가정적으로 문제가 생기든지 간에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음.
근데 사주 자체는 올해가 그런 문제만 없다고 한다면, 이게 9월 4일생이고 한다면 상당히 사주상은 나쁜 사주는 아니에요.
아,
분명히 봤을 때 어떤 내가 오너가 돼도 큰 오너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 어떤 많은 밑에 많은 직원을 두든지 사업을 해도 하나 두 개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사업체를 두고 이끌 수 있는 그럴 만한 큰 그릇의 사주를 갖고 있습니다. 다른 운때는 다 상승을 하고 있지만 내부적으로, 외부적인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인한 엄청난 소유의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아는 지인의 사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분의 대입을 시켜서 들으면 사업적으로는 정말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그 집안이 요즘에 또 되게 화목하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네네네.
어떤 가정에 문제가 생길까요?
가장 팩트에 아까 이제 제가 아까 여쭤봤다시피 이제 부부, 제가 결혼을 했냐 여쭤봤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부부 간의 갈등이 굉장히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종지부에는 이별수까지 들 수도 있는, 올해의 해운년에 충과 살이 같이 들기 때문에 작은 일에도 큰 불씨로 분명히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적인 본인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가 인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외부적인 부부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든 어떤 문제가 조그만 일에서 계속 번져서 아마 종지부에는 크게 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 좀 쌓아놨던 거를 좀 많이 잃을 수 있다.
음.
손해를 볼 수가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그냥 간단하게 지금 이제 그 부부 문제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남자분의 잘못인가요? 여자분의 잘못인가요? 이 트러블이 일어나는 계기가.
지금 이분의 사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이분의 남자분의 문제가 생기죠.
아, 남자. 절 아는이 아니고 제가 아는 요식업계에 종사하는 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이분이 얼마 전에 골목식당을 이제 종영하신 백종원 선생님이시거든요.
네. 아.
네.
<laughs> 이거, 중간중간에 전편에도 이렇게 하나씩 들었다 놨다 하시는데, 오늘도 또 역시나 이걸 또 준비하셔가지고,
네. 네. 네.
또 이름, 또 그분의 이름이 석자까지 나오시다니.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좀 약간 다른 거보다 좀 너무 당황스러워진 게 소문난 인고 부부시잖아요.
네. 저도 뭐 그건 잘 모릅니다. 그냥. 예, 그냥 저는 오로지 사주만 놓고 봤을 때, 이분의 이제 생년월일만 놓고 이렇게 봤을 때 이분의 뭐 그릇이라던가 어떤 면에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아까 요식업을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만 딱 했을 때 이렇게 이제 이런 부분이 발상이 되는 것이고, 지금 뭐 이제 이름이 나오셨잖아요.
네. 네. 네.
그죠? 이름을 공개하셨는데 분명히 틀림없이 이 사주에 지금 이 이름이면 충분히 뭐 지금 그냥 보편적으로 봤을 때 다 알잖아요.
네. 네.
백종원이라면 누군지 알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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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러면 뭐 지금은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올해 사주가 부부 사이를 갈라놓을 수 있을 만한 아주 상당히 운대적인 면에서는 좋지가 않다라는 거지.
선생님, 그래서 아까 그 아내분의 사주를 저한테 여쭤보셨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아내분의 사주를 좀 넣고 보면 좀 점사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데 혹시 불러드려서 궁합을 봐주실 수가, 뭐 성함은 아시다시피 소유진 님이시고요.
네. 한번 받아보세요. 네. 네. 예, 그쵸. 네. 자, 일단 궁합을 놓고 보면, 사실 궁합은 좋은 궁합이 아니에요. 두 분이.
아,
절대 궁합이 두 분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사실 두 분 다 연예인, 그러니까 한 분은 요식업계에 이제 뭐 지금 어쨌든 연예계에도 계시고, 이제 와이프분은 이제 그만두셨잖아요. 어쨌든 연예계에 물을 먹고 있고 또 높은 자리에 있을 만큼 있으신 분이기는 하나, 두 분의 이제 그냥 다른 걸 다 떠나서 그냥 이 사주만 놓고 딱 봤을 때 원래는 결혼을 할 수 없는 사주예요. 충이 있는 사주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두 사람의 사주에 놓고 보면 자식이 둘뿐이에요. 두 명뿐이에요.
어,
두 명이 다예요. 이랬을 때는 정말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어요. 소유진 씨의 사주를 놓고 보면 꽃과 화류계의 사주를 함께 겸하고 있기 때문에 이목을 끌고 하는 건 맞지만 이 백신의 집안으로 시집을 갔기 때문에 그 집 귀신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주가 바뀌면서 내조에 대해서는 상당히 뭐 아시다시피 모든 분들이 알다시피 뭐 이제 내조를 내조의 여왕이라 할 만큼 내조도 잘하고 있고 집안에 이제 이렇게 다 잘 될 거라고 보는데, 사실 이 두 분 사이에는 충이 있어요.
어, 음,
충이 들어와 있어요. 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올해가 유달리 걸리는 거예요.
음,
올해 해운년이. 그래서 충에 마찰이 되기 때문에 이별수가 들어와 있고, 예, 이별수가 들어와 있고 또 하나 있어서 큰 일로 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부인 쪽으로 해서 들어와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 곧 남자 쪽에, 남자 쪽에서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음.
근데 이게 수면 위로 딱 오면서 이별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의 충이 그만큼 화가 많이 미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별수가 들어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부부를 응원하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잖아요.
네. 그쵸. 맞죠.
이 두 분이 올해를 무사히 넘기기 위해서 조심해야 될 거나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서로 공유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말을 좀, 대화를 좀 많이 하고, 되도록이면 남자 쪽이 좀 많이 참아줘야 된다고 봐야 돼요.
음,
우리가 화면에 비춰지는 모습하고는 좀 양날의 칼을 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직업도 마찬가지로 요식업을 하고 계시고 남자가 그렇기 때문에 양날의 칼을 들고 있어요.
음,
근데 이것이 오히려 불꽃처럼 튀어나와서 올해가 깨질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음,
근데 자식이 덕이 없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뭐 다 아시다시피 지금 자식이 3명이잖아요.
음.
네, 3명인데 이 한 명이, 그러니까 자식의 덕이 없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충에 마찰이 생긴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이걸 고비를 정말 순탄하게 잘 넘어가려고 한다면 남자 쪽에서 많이 이해를 하고 잦은 싸움이 충이 마찰이 안 느끼게끔 좀 가급적 떨어져 있는 것이 좋아요.
음.
붙어 있는 것보다 조금 떨어져 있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오늘 그 이제 얼마 전에 골목식당이 좀 끝나가지고 아쉬운 <laughs> 마음으로 저희 백종원 선생님의 사주를 봤는데 좀 너무 무거운 얘기가 나와서 지금 제가 약간 좀 멘탈이 나갔다 그래야 되나?
네. 네.
어떻게 좀 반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끝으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네. 어쨌든 제가 보는 사주가 그렇고 결말에 어느 정도는 시간이 이제 가서 나오겠지만, 어쨌든지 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대한 차라리 멀리 좀 떨어져 있고 잦은 대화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잘 원만히 해서 정말 제가 점사를 본 걸 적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